저는 태안 안면도에 있는 오병이어 횟집에 도착했습니다. 자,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
나오는 고기가 보통 주로 요즘 이제 제가 우럭광 놀래미들에서 다 보면 찌끄러면 가서 도미를 주는데 난 도미가 먹을 때가 따로 있는 거예요.
아,
근데 자연산 우럭이 진짜 맛있어요. 좀 있으면.
지금 요 회가 우럭, 광어.
광어 놀래미.
진짜 사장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여기는 자연산 전문이고요. 자연산만 취급을 하는 거죠. 아까 먹은 그 회들도 진짜 광어회 이런 거 주변에 되게 흔하잖아요. 근데 진짜 평소에 먹던 그 광어회랑 정말 정말 달라요. 제가 지금까지 살아보면서 먹어봤던 회들 중에 최고로 맛있는 진짜 그런 회였습니다. 여기 오시면은 꼭 회 꼭 드시고요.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시니까 시-, 계절에 맞게 회 꼭 드시고, 아까 또 먹었던 쭈꾸미 샤브샤브, 그것도 진짜 쭈꾸미가 입에서 살살 녹으니까요. 쭈꾸미 샤브샤브 꼭 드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